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네, 안녕하세요. 마용핏 서연입니다. 지금 바로 진행해 볼게요. 네, 자리에 앉아주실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면 더 좋고요. 혹시 무릎 쪽이 불편하신 분들은 양반다리 혹은 의자에 앉아서 따라해 보실게요. 팔꿈치를 몸통 옆으로 구십 도 각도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허리를 꼿꼿하게 핀 상태에서 몸통을 앞쪽으로 살짝 기울여 봅니다. 많이 기울였을 때 허리가 굽지 않게 허리를 딱 핀 상태에서 기울일 수 있는 각도까지만 내려갈 거예요. 그 상태에서 주먹손 가볍게 쥐고 팔꿈치 몸 옆에 붙인 상태 뒤쪽으로 쭉 팔을 펴볼게요. 다시 팔꿈치만 구부렸다가 둘, 쭉 펴볼게요. 다시 셋, 팔뚝 뒤쪽으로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질 정도로 쭉 밀어낼 거예요. 다시 등이 굽어있는 상태에서 팔만 펴지지 않게 가슴도 최대한 펴고, 만약에 가슴 피는 게 어려우시다면 상체를 조금 더 들어 올리세요. 뒤로 밀어내세요. 다시 다섯, 여섯, 일곱, 등도 꽉 조여놓고 계시고요. 여덟, 아홉, 열, 뒤로 쭉 핀 상태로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이번에는 양반다리 하고 앉아보실까요? 그 상태에서 한 다리만 바깥쪽으로 돌려내서 이렇게 머메이드 자세를 취해 볼 거예요. 그리고 몸의 무게중심을 양반다리 한쪽 다리로 이렇게 이동해서 반대편 엉덩이를 떨어뜨려 볼게요. 준비 자세가 어렵지 동작은 쉬워요. 자, 그 상태에서 양반다리 한쪽으로 몸통을 돌리고 손바닥을 어깨 너비로 손을 짚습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그 자리에 내릴 수 있게 아래로 낮춰볼게요. 손바닥을 쫙 펼쳐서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요. 상체의 척추는 펴고 준비해 볼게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이렇게 뗄 거예요. 팔을 완전히 쭉 펴세요. 다시 천천히 내리셨다가 둘, 위쪽으로 쭉 펴고 올라올게요. 이때 팔이 밖으로 벌어지지 않게 팔꿈치를 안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수직을 만들 거고요. 셋, 위로 쭉 펴고 올라왔다가 내려가고, 넷, 위치는 조금씩 조정하셔도 좋으니까 한번 진행해 보세요. 다섯, 다시 내려갔다가 여섯, 여기도 팔뚝 뒤쪽 삼두근이라는 근육으로 힘이 들어와야 돼요. 일곱, 세 번 더.
여덟, 천천히 내려가고 아홉, 내려가실 때 쿵 떨어지지 않게 한 번 더, 열. 좋습니다. 네, 그 자세 그대로 계실 거고요. 상체 잠깐 드셔서 이번에는 한 팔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오른쪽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서 손바닥 아까와 같은 자리인데 좀 더 중앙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그리고 반대 팔은 옆으로 나란히 피거나 손을 골반을 잡아놓으세요. 그 상태로 준비. 자, 이제 아래쪽 짚은 손 그대로 바닥을 밀면서 한 손으로 들었다가 내려볼게요. 힘드신 분은 손 같이 짚어서 양손으로 동일하게 진행하세요. 셋, 쭉 내려보고 넷, 쭉. 이때 팔꿈치 떨어질 때 너무 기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다섯, 언제라도 밀어낼 힘을 주고 계실 거예요. 여섯, 내려오고 일곱, 천천히 내려가고요. 세 번 더 할게요. 여덟, 아홉, 마지막으로 열. 쭉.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다리를 바꿔서 진행해 볼 거예요. 이렇게 휘릭. 자, 양반다리 한쪽으로 엉덩이의 무게중심 옮기면서 엉덩이 반대편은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이제 양손으로 몸통을 완전히 돌려서 매트 앞으로 짚고요. 팔꿈치를 내릴 수 있는 각도에 손바닥 내려놓습니다. 그 상태로 준비, 어깨 솟지 않게 아래로 끌어내리고요. 자, 양손 손바닥 땅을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쭉 펴고 올라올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중요한 거는 내려가실 때 천천히 그 근육을 늘리는 힘을 느껴볼 거예요. 셋, 후. 다시 가볍게 내리고 넷, 쭉 폈다가 가볍게 내립니다. 다섯, 쭉. 시선 너무 바닥으로 떨어뜨리지 않게 사선으로 끌어올리세요. 여섯, 마시고 일곱, 후. 다시 내려갔다가 세 번만 더 할게요. 여덟, 내려갔다가 아홉, 마지막 한 번 더 열, 쭉. 어우, 잘하셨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한 팔로 진행할 건데요. 팔꿈치 한쪽 가운데로 조금 더 이동시켜서 손바닥 아래를 짚고 손을 뻗거나 골반 위로 손을 짚으세요. 그 자세 준비 내쉬면서 그대로 손바닥 밀면서 쭉 펴고 올라갑니다. 둘, 반대쪽 뻗은 손도 길게 밀면서 올려보세요. 다시 셋, 쭉. 팔 뒤로 힘이 느껴지시나요? 넷, 다시 다섯, 여섯. 이때도 팔꿈치 바깥쪽으로 구부려지지 않게 수직으로 퉁 떨어뜨렸다가 쭉 밀어낼 거예요. 일곱, 여덟, 후, 아홉, 마지막 열. 쭉. 잘하셨어요. 네, 이제 편하게 양반다리하고 앉으셔서 스트레칭 하나만 할 건데요. 우리 팔의 뒤쪽 삼두근이라는 근육을 많이 사용해서 그 부위 스트레칭 할 거예요. 양팔을 머리 위로 만세! 자, 팔꿈치 구부리면서 한쪽 팔꿈치를 잡고 정수리 쪽으로 쭉 당깁니다. 어, 저 열심히 해가지고 이 근육이 많이 당기네요. 자, 손바닥을 최대한 어깨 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팔꿈치 각도가 많이 구부려지게 만들어 보세요. 자, 고개 숙여지신 분들 고개 들어주시고 팔꿈치를 등 뒤쪽으로 밀어냅니다. 하나, 둘, 숨 쉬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풀어서 한번 내리셨다가 반대쪽 잡으러 갈게요. 위쪽에서 팔꿈치 잡고 손바닥을 최대한 어깨 방향으로 최대한 구부려서 얼굴 쪽으로 팔꿈치 당기고 머리 숙여지지 않게 뒤로 밀어주세요. 하나, 둘, 숨 편안히 쉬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근육이 늘어남을 느끼세요. 여덟, 아홉, 열. 다시 천천히 양팔 크게 펼쳐 내려놓습니다. 바로 누워볼게요. 네, 저희 엎드리실 건데요. 엎드린 상태에서 양쪽 손을 위치를 맞출 건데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만드셨으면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벌려서 그 사이에 이마가 올 수 있게 엎드리실 거예요. 그리고 두 다리는 어깨 너비나 골반 넓이로 해서 발등이 바닥을 바라보게끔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아랫배는 가볍게 조이어 놓고 엉덩이 가벼운 힘을 주고 준비하세요. 그 상태에서 두 팔꿈치를 바닥 쪽 지그시 눌러낼 거고요. 정수리가 앞쪽 정면을 향해서 길어진다 상상하며 팔꿈치를 바닥 눌러내고 상체를 가볍게 끌어올립니다. 이때 턱끝은 몸쪽으로 쏙 집어넣으면서 목 뒤쪽이 길게 늘어난다는 상상을 해보실 거예요. 다시 숨을 마시며 아래로 긴장을 푸셨다가 둘, 팔꿈치 다시 누를 건데요. 이때 몸 밖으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래 방향으로 끌어당겨 내리면서 귓볼과 어깨의 간격을 멀리하고 목이 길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위로 올라올게요. 다시 내려갔다가 셋, 팔꿈치 아래를 누르고 아래로 당겨내리듯 턱끝을 당기면서 정수리를 앞쪽 방향으로 길게 밀어내세요. 다시 내려오셨다가 넷, 이때 아랫배도 쏙 끌어당기면서 뒤쪽을 조이면서 상체를 들 거예요. 내려가고 다섯, 목의 움직임을 스스로 느끼시는 게 중요해요. 일곱, 여덟, 팔꿈치 누르면서 매트를 약간 몸쪽으로 끌고 온다고 생각하세요. 다시 여덟, 정수리 앞으로 앞으로 길어지는 듯한 상상을 주시고요. 목 사이사이 공간을 넓힐 겁니다. 두 개만 더 할게요. 아홉, 자, 마지막 하나 더, 열, 위로 올라와서 기다려 주실 거예요. 셋, 호흡하면서 둘, 목 사이사이 늘어났어요. 하나, 잘하셨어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와 긴장을 푸세요. 네, 이번에는 베개를 밑에 두시거나 수건을 두셔서 이마를 그 아래 받쳐두실 거고요. 엎드려 주시고 양쪽 팔꿈치가 위에서 나를 바라봤을 때 W자 모양이 될 수 있게 손바닥을 얼굴 옆쪽 바닥에다가 내려볼게요. 어깨에 마찬가지로 아래 긴장을 낮춰서 어깨를 최대한 발끝 방향으로 내려보세요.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는 바닥을 눌러주시고 손등을 뒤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밀어내서 들어 올릴 거예요. 다시 내리셨다가 둘. 자, 이때 손목을 뒤로 꺾으면서 팔을 보내는 게 아니라 손목은 수평한 상태 그대로 손등을 밀어내듯이. 그래서 손목에도 가벼운 힘을 주며 이렇게 같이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다시 후. 그래서 각도는 높지 않아도 괜찮아요. 요만큼만 드셔도 되니까 누른 상태에서 팔꿈치 고정하고 손등만 뒤로 보냅니다. 슉, 세 번만 더 해볼게요. 셋, 둘, 하나. 쭉쭉 끝까지 드셔서 여기서 머무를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주세요. 네, 이번에는 엎드린 상태에서 팔을 위쪽으로 쭉 뻗을 거예요. 위쪽으로 팔을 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방향이 하늘을 향하고 나머지 손가락 주먹을 쥐어서 따봉 모양 만들어 볼게요. 하부 승모근 자극을 만들 거고요. 턱끝을 당겨서 이마는 바닥을 바라봅니다. 어깨에 긴장감 낮추고 마찬가지 복근 쪽이랑 엉덩이 가볍게 조이는 힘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양팔 V자로 쭉 뻗은 팔 그대로 하늘 위로 높아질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리셨다가 둘, 이대로 팔을 쭉 뽑아내면서 위로 올려볼게요. 이 동작도 어려우실 수 있어요. 셋, 셋, 조금만 드셔도 되니까 거기서 어깨가 너무 움츠려들지 않게 아래로 당기면서 진행해 볼게요. 넷, 들고 내리고 다섯, 여섯, V자 모양 그대로 엄지선, 하, 엄지손가락이 하늘을 찔러내요. 여섯, 일곱, 여덟, 복근 쪽에 긴장을 놓지 말고 아홉, 뒤쪽에 어깨 아래로 끌어내리고 마지막은 버텨볼 거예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주세요. 네, 이제 상체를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 올려볼 건데요. 엎드린 자세 그대로 양쪽 손바닥 얼굴 옆에 혹은 가슴 옆으로 짚을 건데요. 어, 우선 얼굴 옆에 두고 허리가 괜찮은지 체크를 먼저 할게요. 손바닥 얼굴 옆에 짚고 그대로 손바닥으로 땅을 밀면서 상체를 한번 젖히고 올라올 거예요. 다시 내려갔다가 괜찮으셨던 분들은 조금씩 가슴 쪽으로 내려보세요. 둘, 배꼽을 쫙 펴면서 시선은 정면 멀리 봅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손의 위치 조금 위로 올릴 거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가슴 옆에 짚고 밀고 올라갈게요. 내려가고 두 번만 더 해볼게요. 내쉬는 숨, 슈, 가슴이 이렇게 기대지지 않게 어깨를 땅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활짝 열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요. 내쉬는 숨 위로 올라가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숨은 계속해서 쉬어주셔야 돼요. 넷, 다섯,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번에 동시에 그대로 손 밀어내고 무릎을 앞으로 꿇고 가지고 오시고요. 무릎 사이를 밖으로 벌려서 그 사이로 가슴이 오도록 엎드려 주실 거예요. 손바닥을 밀어내고 동그랗게 뒤꿈치로 체중 실으면서 올라와서 마지막에 정면 봅니다. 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어, 자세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아마 처음이시라 그럴 거예요. 몇 번 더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은 익숙해지고 그 해당 부위로 자극도 더 잘 들어올 거니 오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한 번 더 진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운동도 성공이에요. 우리 또 다음 편에 볼게요. 안녕. 히, 혀, 히, 혀, 히, 혀, 히.